번지 뛰러 가야겠다. 제가 지금 이제 번지를 뛰러 갑니다.
전방에
벌칙이라고 하기에는 뭐 번지점프 별거 아니죠.
다리 후달려.
이따 볼게요. 아니 근데 강물이 얼었어. 떨어지면은
꽂히는 거 아니야?
아.
김하진 씨 혹시 쫄리신가요?
근데 번지점프 별거 아니지? 가볼까요? 나 화장실 갔다 가야겠다.
Let's go.
진수가 그랬어요. 누나 화장실 무조건 갔다가 뛰어야 됩니다. 안 그러면은 지린다고. 아, 별로 안 높네. 괜찮아. 사실 무서워.
쫄보야, 쫄보.
솔직히 세진이랑 진수랑 뛸 때는 뭘 또 그랬나 싶었는데,
굉장히 긴장한 모습이야. 재밌어?
재밌는데,
응. 정신 나갈 것 같아?
감사합니다. 달려, 달려. 아니, 내려오면서 저 파란 색깔 줄이 얼굴에 팍 맞아가지고. 오빠!
헐.
어? <laughs> 되게 그림 살벌해.
근데 재밌어 진짜. 아, 솔직히 처음 올라갈 때 그 엘리베이터 탈 때만 살짝 공포감. 막 언제까지 올라가 이랬는데 뛰니까 뭐 별거 아니네요.
어. 별거 아니에요?
네.
그런 거.
아, 그리고 저희가 이제 한 달 챌린지가 아니라 일주일 챌린지로 바꿔가지고 한 달에 한 번씩 컨텐츠가 올라갈 거예요. 저번에 룰렛을 한번 돌렸는데 <laughs> 걸렸었거든요.
네.
그래서 아마 새롭게 주자이를 시작으로 일주일 챌린지가 시작될 겁니다.
네.
여러 콘텐츠 중에 일주일 챌린지가 생김으로써 한 달에 새로운 사람 한 명씩 일주일 챌린지를 하는 방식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. 그럼 나 번지 떴으니까
밥 먹으러 가자.
밥 먹으러 가자. 영광의 상처. 갑니다.
어차피 난 아니야.
너무 멋있다.
자기 개발을 위해 열심히 하겠습니다.